안녕하세요 여러분. 아, 진짜 대박이라니까요. 아니, 와, 진짜 오늘 운이 너무 좋습니다. 한동안 이런 영상을 못 올렸는데 오늘 왜 올렸냐면 제가 9살이거든요. 아니, 편의점에서 그냥 빵을 찾아보는 거예요. 아, 있지는 않을 것 같으니까 그냥 포켓몬 빵 찾다가 아, 쿠키런 빵이나 그냥 보는데 보고 계산을 하려는데 포켓몬 빵을 아주머니가 한 개 빼돌렸거든요. 편의점 아주머니가. 근데 그걸 저한테 주셨어요. 게다가 옆집에서 골든 수박도 주셨습니다. 일단은 먹어볼게요. 와! 아우, 사람들은 띠부띠부씨 뭐냐? 독침붕 같지 왜? 독침붕인가? 한번 일단 보겠습니다. 독침붕인가 뭔가? 근데 나는 띠부띠부씨를 그렇게 뭐 좋아하진 않아. 아, 오! <laughs> 리자몽, 리자몽이다. 리자몽. 내 근데 뮤츠 어디 갔냐? 여기 있다! 뮤! <laughs> 제가 만들었어요. 절대 실제가 아닙니다. 종이입니다. 종이에요. 보시면 종이죠? 잠깐. 자, 진짜 대박이다. 일단 포켓몬빵은 스티커가 기본이죠. 그래서 사람들이 빵을 남기고 하는데 저는 차라리 뮤와 뮤수가 나와도 당근에 팔거나 버린 다음에 그냥 이 빵만 먹도록 하겠습니다. 빵 먹은 거는 원래? 아, 별의점 아주머니 감사합니다. 그냥 초코케이크 맛이에요.
자몽이 나왔는데 그냥 간직하겠습니다. 뭐. 그리고 아무리 포켓몬빵 사도 스티커 말고 빵만 먹고 싶으신 분은 초코 케이크 사세요. 이거 먹고 싶으신 분들. 의향. 근데 나 운 좋은 건가? 운 좋은 거겠죠? 바이! 안녕히 계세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꼭 부탁드립니다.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가세요.